다섯 번째는 학급 가치 정하기인데요. 어, 이거는 이제 학급 가치지 개인 가치가 아니잖아요. 조금 전에 했던 거는 뭐예요? 각 개인의 자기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이제 골라보는 거고, 요번에는 이제 학급으로 좀 옮겨가는 겁니다. 자, 그 대표적인 방법은 뭐냐면, 요런 그, 이렇게, 이 아까 그 단어들이잖아요. 그런 단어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현수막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위에 제목을 이렇게 붙이고 선생님이 종이로 해가지고 이제 그 뭡니까, 이 자석으로 이렇게 붙였잖아요. 그래서 행복한 학급을 만드는 대표 가치 탑 쓰리 뭐 이렇게 만들어서 붙이고, 얘들한테 이런 동글동글한 스티커를 얘들한테 주고, 한 세 장씩, 일 인당 한 세 장 정도씩 주고, 세 개씩 주고, 어, 본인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행복한 학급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있으면 좋겠는지 그런 대표 가치에다가 아, 보팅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애들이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러면 제일 많이 나온 게 나오잖아요. 지금. 예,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예, 딱 선정이 되잖아요. 이게 바로 학급 가치 선정하는 거예요. 예, 대표 가치. 예, 그리고 이제 이걸 좀 더 확장시키면 얘들이 이 단어 세 개를 넣어서 우리 학급을 소개하는 문장을 만드는 것도 또 재밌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에서 했던 건데요. 육 학년 일 반이 요거 해서 나온 게 세 가지인데, 요 세 가지를 넣어가지고 우리 육 학년 일 반은 늘 친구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며 친구들의 마음을 진심으로 공감해주는 행복이 넘치는 육 학년 일 반입니다. 이런 문장을 만드는 거죠. 자, 이건 초등학교 이제 사례이지만 중고등학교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시고, 안 돼도 왼쪽 것까지만 해도 학급의 핵심 가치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가치는 학급 급훈을 해도 네, 되는 거죠. 급훈. 자, 요거는 이제 중학교에서 했던 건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여기는 이제 행복한 학급이 되려면 이렇게 했네요. 이렇게 하고 나서 얘들이 역시 투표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이 선생님은 다섯 개를 찾았는데, 이렇게 뭐 빨간색 제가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이 다섯 개가 쭉 제일 많이 나온 거죠. 그쵸? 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애들한테 요거 나온 다음에 애들한테 요거 단어 모둠별로 한 거죠. 총 다섯 모둠이 있는데 각 모둠에 이렇게 하나씩 주고, 그 모둠이 요 배려를 선택 가져간 모둠은 애들하고 상의해 가지고 우리 학급에서 이 배려를 실제 실천할 수 있는 실천 그 실천 사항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예, 하나씩 고르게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쓴 겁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아주 훌륭한 이게 뭐예요? 예, 우리 학급의 규칙이 되겠죠. 규칙이. 예. 그 규칙을 정하는데 이렇게 학급에서 대표 가치를 정하고 그 대표 가치를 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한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해되시죠?
예, 이건 중학교에서 여기 보시면 다 투표돼 있죠, 가운데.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똑같이 그 단어에 대해서 애들이 토의해가지고 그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행동 규칙을 또 이렇게 애들이 선정해서 어, 했잖아요. 이걸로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다 크게 타이핑해가지고 교실 뒤에다 이렇게 붙여놓은 거죠. 우리는 뭐 아이들한테 이렇게 이런 그 투표판이 없다면은 그 애들이 포스트잇으로 그걸 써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 붙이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같은 것은 밑으로, 틀린 것은 옆으로 이렇게 하면 가장 중복된 단어가 많이 나오는 게 나오잖아요. 예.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세 가지 골라낼 수가 있어요. 이런 방법으로 해도 그 하면 이제 그 그런 판을 없어도 이렇게 할 수 있죠. 예. 이게 바로 이제 집단 가치를 선정하는 작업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 이제 행복한 학급에 있어서의 관계, 그 특히 학기 초에 아이들과 관계 맺는 방법 다섯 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했는데요. 실제 애들하고 할 수 있는 것들 그 선에서 여러분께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관계 형성 단계에 있는 프로그램을 제가 소개했고요. 여기 일, 이, 삼 번만 일단 먼저 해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시간 좀 여유가 된다면 이어서 사 번과 오 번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한 두 시간 정도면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아, 아니, 그, 그, 이 다섯 가지를 모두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어쩌면 이제 뭐 방법을 제가 지금 말씀드렸는데, 예, 저는 방법보다 더 중요한 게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Our Mindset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문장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제가 하나 옮겨왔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여주는 행동도 중요하지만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들을 본질적으로 어떻게 대하는가의 마음이다. 가정, 직장 혹은 세상의 어디에서나 일어나는 문제들의 대부분은 방법의 실패가 아니라 마음의 실패다. 아, 정말 그 전곡을 찌르는 얘기인데요. 우리가 아이들이 낯설게 이제 처음 시작한 학기 초에 다 잘 해보려는 마음이 있지 않겠어요? 예, 그 마음을 잘 살리고 북돋아고, 예, 또 그리고 혹시라도 좀 의기소침해 있는 애가 있다면 또 이렇게 관계 맺기 하면서 조금, 어, 이렇게 띄워주시고 에너지 좀 주시고, 예, 그러면서, 아, 한 학기 초회를 시작하시면 아마 여러분 일 년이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좋은 경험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걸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